자, 오늘은 부모님 요양원 언제 보내드려야 할까 밤새 고민만 하시는 분들 딱 정해드립니다. 이 타이밍 놓치면 부모님도 힘들고 보호자님 골병 듭니다. 첫 번째, 가장 확실한 신호는 보호자님이 밤에 잠을 못 잘 때입니다. 부모님이 낮에는 멀쩡하신데 밤만 되면 배회하시거나 가스불을 켜놓고 잊어버리는 행동을 반복한다면 이건 집에서 감당할 수 있는 단계가 아닙니다. 특히 대소변 실수가 잦아져서 기저귀 케어가 하루 십 회 이상 필요하다면 전문 인력이 이십사 시간 상주하는 시설로 모시는 게 효도입니다. 내가 좀 더 참으면 되겠지 하다가 보호자님이 쓰러지면 그땐 부모님을 돌봐줄 사람이 아예 없어진다는 걸 명심하셔야 합니다. 이어서 바로 두 번째, 마음의 결정을 내렸다고 바로 짐 싸서 가시면 안 됩니다. 만약 부모님이 삼 등급이나 사 등급이시라면 무작정 요양원 갔다가 입소 거부당하거나 비용 폭탄 맞을 수 있습니다. 공단에서는 삼 등급 이하를 집에서 돌보는 재가급여 대상으로 보기 때문에 요양원에 가시려면 반드시 공단에 사실확인서를 제출해서 급여 종류를 시설급여로 바꿔야 합니다. 이때 가족들이 직장 때문에 낮에 돌볼 사람이 없다거나 치매 증상이 심해 집에서는 안전사고 위험이 크다는 걸 구체적으로 입증해야만 국비 지원을 받고 입소하실 수 있습니다. 전국의 착한 요양원을 찾고 계신다면 전화주세요. 이십사 시간 상담 가능합니다.